아스트라노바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아스트라노바는 엔비디아와 파트너십을 맺은 기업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게임과 토큰을 접목시켜 알피지 생존 모드 게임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아스트라노바의 게임 영상입니다. 그리고 해당 게임에서 보상으로 받는 토큰은 시바이누 코인 소각과 이어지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죠. 아스트라노바는 지금 해외에서 아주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토큰입니다. 그리고 아스트라노바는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을 위한 구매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보시는 것처럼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있지 않습니다. 이월 십일 현재 시간 기준 이제 삼십 시간 정도 남아있는 거죠. 눈 먼 돈 안 놓치기 위해 이 소식 독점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을 포함해 모든 알트코인들의 상승률이 예전만 못하죠. 비트코인만 건재하고 강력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번에 바이낸스에서 새롭게 출시된 비엔비 기반 밈코인들입니다. 가장 최근에 오픈된 플랫폼인데 출시되는 밈코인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해당 비엔비 플랫폼에서 시바이누 코인 관련 밈코인을 검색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진짜 많죠. 아쉽지만 당연히 시바이누 생태계 내에서 파생된 밈코인들은 아닙니다. 바이낸스 비엔비 코인에서 파생된 밈코인들이죠. 이렇게 현재 수많은 밈코인들이 출시되고 상장되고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기준 가상자산 암호화폐는 천백만 개가 넘었습니다. 거래소는 칠백팔십오 개고요. 그리고 이건 덱스 거래소가 포함되지 않은 숫자입니다. 덱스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까지 합치면 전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암호화폐는 삼천육백만 개가 넘습니다. 이후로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억 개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좀 감이 오실까요? 시바이누 홀더분들께서 과거처럼 수익을 못 내는 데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닙니다. 과거 이천십사 년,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코인 시장이 초강세이며 불장일 때 수많은 부자들이 나오고 수십억, 수백억 단위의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었습니다. 물 반, 고기 반 수준을 넘어서 아무 코인이나 눈 감고 매수해도 수익을 가져다주는 시장이었기 때문이죠. 모두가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의 숫자는 육십육 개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백 개, 이천십육 년 육백 개, 그리고 이천십칠 년 불장을 지나며 천오백 개로 증가했죠. 이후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 개에 도달합니다. 체감이 되실까요? 이천십칠 년에 천오백 개였던 암호화폐 숫자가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 개였고 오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중앙거래소에 상장된 코인의 숫자만 천백만 개입니다. 그리고 덱스 거래소까지 합하면 삼천육백만 개가 넘고요. 세상 그 어디에도 이런 종목의 수를 가진 금융시장은 없습니다. 불과 오 년 전에는 오천 개였던 코인의 숫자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만 개를 찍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불장? 올래야 올 수가 없죠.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도 도지코인도 모두 빌빌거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바이낸스의 새로운 밈코인 거래소를 계속 확인하고 있는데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십 분에 한 개 정도는 새로운 밈코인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가 새롭게 출시한 밈코인 플랫폼에서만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밈코인을 주도하고 있는 솔라나와 이더리움은 어떨까요? 그리고 덱스 거래소에 상장되고 있는 밈코인들은요? 문샷에 상장되고 있는 밈코인들은요? 저는 지금 아무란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수많은 밈코인들 중에서도 예전과 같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밈코인은 있습니다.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수익금과 수익률이죠. 지금 미국에서는 한참 슈퍼볼 미식축구가 진행 중이죠. 동시 시청률이 여전히 칠십 퍼센트에 달하고 일억 오천만 명이 동시에 시청하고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런 슈퍼볼의 광고비는 삼십 초에 백이십억 원 정도입니다. 일 초에 사억 원이라는 거죠. 그 슈퍼볼 결승에서 지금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이기고 있거든요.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이기고 있으니까 해당 밈코인, 슈퍼볼 밈코인이 급등했습니다. 자, 이게 말이 되는 시장입니까? 실체도 형태도 주식과 같은 증권 발행소도 아무것도 없는 시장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넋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저런 거 하면 손해본다, 깡통 찬다 하면서 아예 관심을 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과거 이천이십 년 시바이누 코인처럼 미친 듯이 상승할, 급등할 코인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바이낸스 창시자 그리고 씨이오인 창펑자오 그리고 바이낸스는 이월 구일에 바이낸스 비엔비 기반 밈코인 거래소를 출시했습니다. 아까 저랑 같이 확인해봤죠. 그리고 해당 플랫폼 사용 설명서와 같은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지금은 급하게 내려가고 삭제가 되어 있는데 그 영상에서 바이낸스의 공식 밈코인이 출시되었다는 게 유출되었었죠. 그게 바로 티에스티 밈코인입니다. ticker가 잠깐 노출되었었던 거고 그 잠깐 사이에 티에스티 코인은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에 상장되기 전 수익률까지 합치면 주말간 십만 프로가 넘게 상승했었죠. 바이낸스 상장 이후 하락하긴 했지만 지금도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말간 덱스 거래소에서 미친듯이 급등했었던 티에스티 코인은 결국 창펑자오가 부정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티에스티는 이미 바이낸스에 상장됐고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후 조치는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는데 어지러운 시장인 건 맞습니다. 이렇게 어지럽고 복잡한 코인 시장 우리는 떠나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여전히 코인 시장이고 인생 역전의 기회도 여전히 코인 시장에 남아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 로고를 걸고 오픈 에이아이 ticker를 낸 밈코인입니다. 이게 진짜 오픈 에이아이일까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사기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사야 될까요? 안전하게 업비트에 상장된, 빗썸에 상장된 코인만을 사야 될까요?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된 코인들은 이미 수만 배, 수십만 배가 상승한 코인들 뿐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될까요? 바로 시바이누 코인 시바리움과 이어지고 엔비디아가 인정한 게임 기업 아스트라노바 알브이브이 토큰입니다.
현재 presale 기간이고 가격 인상까지 약 삼십 시간 조금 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을 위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죠. 지갑 연결만 해두셔도 나중에 airdrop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인정하고 시바이누와 이어지는 플랫폼이고 토큰입니다. 아직 출시되기 전이고 분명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될 코인이죠. 상장에 대한 진행 속도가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무식하게 빠릅니다. 아마 실제로 게임을 출시하고 서비스했던 기업 아스트라노바에서 출시한 토큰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빠르게 진행된다면 업비트와 빗썸 상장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안에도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해당 토큰 시바이누 코인 홀더 분들이라면 연결이라도 해두시거나 만원, 이만원 소액이라도 매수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드스탁 채널에서 독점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노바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외국에서는 난리가 났고 서로 매수하기 위해 난리입니다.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노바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혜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중앙거래소에 상장된 코인의 숫자만 천백만 개입니다. 등록된 코인만 천백만 개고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은 삼천육백만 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암호화폐 전체 숫자는 천오백 개, 이천이십 년은 오천 개였습니다. 그런 암호화폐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백만 개가 넘어가고 있으니 시바이누 코인을 포함해 다른 알트코인들이 예전과 같은 수익률을 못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에이아이로 가장 유명한 기업 엔비디아가 인정하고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과 연결되어 있는 토큰이고요. 해당 코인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지갑 연결하는 방법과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 독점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노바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날이 아직 많이 춥습니다. 다들 독감 조심하시고요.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해당 코인 어떻게 하면 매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관련 정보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노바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